할렐루야. 십이월 십육일 목요일 저녁 기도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참석하신 성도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잠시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오늘 저녁에도 저희들의 마음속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리고자 하는 마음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기도하고자 하는 마음도 주심을 감사합니다. 말씀을 듣고자 하는 마음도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임마누엘의 하나님 저희들 가운데 좌정하셔서 저희들의 찬양과 기도를 받아주시고 임마누엘 하나님은 직접 저희들에게 말씀하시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찬송가, 찬송가 오백칠십 장입니다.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입니다. <clears throat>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밭 맑은 시냇 물가로 나를 늘 인도하여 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예쁜 새들 노래하는 아침과 노을 비끼는 고운 황혼에 사랑하는 나의 목자 음성이 나를 언제나 불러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못된 짐승 나를 해치 못하고 거친 비바람 상치 못하리. 나의 주님 강한 손을 펼치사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아멘.
오늘 또 이 저녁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주시는 말씀은 역대하 십팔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역대하 십팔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하 십팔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한 영이 나와서 여호와 앞에 서서 말하되 내가 그를 꾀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어떻게 하겠느냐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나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그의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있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꾀겠고 또 이루리라. 나가서 그리하라 하시전즉. 아멘. 오늘 이 저녁에 또 하나님께서 저 여러분들이 주시는 말씀의 주제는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는 주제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예. 오늘 이 장에 저 여러분들 함께 살펴볼 말씀은 역대하 십팔 장의 말씀입니다. 역대하 십팔 장의 말씀. 역대하 십팔 장의 말씀에는 두 왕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남유다의 선한 왕 여호사밧 왕과 또 북이스라엘의 악한 왕이었던 아합 왕의 이름이 우리가 기록되어 있는 것을 역대하 십팔 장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이 두 왕의 관계는 악한 왕 아합 왕의 아들, 아들, 아, 악한 왕 아합 왕의 딸 아달랴와 그리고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 아들 여호람이 결혼해서 사실은 두 왕은 서로 사돈 관계가 된 것입니다. 남유, 다시 말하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평화를 위한 전략적인 결혼이 아닌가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역대하 십팔 장 본문 말씀에서는 이제 남유다 여호사밧 왕이 북이스라엘 그 사돈이 되는 아합 왕의 초청을 받아서 북이스라엘을 방문하게 됩니다. 우리 본문 이 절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년 후에 그가 사마리아의 아합에게 내려갔더니 아합이 그와 시종을 위하여 양과 소를 많이 잡고 함께 가서 길르앗 라못 치기를 권하였더라. 아멘. 이렇게 북이스라엘 아합 왕이 사돈이 되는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을 초청하는 이유는, 목적은 남유다의 여호사밧 함께 협력해서 아합, 아합 왕의 아버지였던 오므리 왕이 있었습니다. 아합 왕의 아버지가 오므리 왕인데 선대왕이 오므리 왕이 아람에게 빼앗겼던 길르앗 라못이란 성을 다시 찾고자, 그리고 이제 그 여호사밧 왕이 함께 그를 치러 가자, 함께 협력해서 그 성을 다시 되찾자 하고 초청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 사 절 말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사밧이 또 이스라엘 왕이 이르되 청하건대 먼저 여호와의 말씀이 어찌하신지 오늘 물어보소서 하더라. 그러나 여호사밧 왕은 전쟁에 나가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서 이 전쟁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전쟁인지 아닌지를 알아보자고 왕에게 제안을 한 것입니다. 예, 그렇죠? 그러니까 여호사밧 왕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왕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국가적인 중대한 어떤 일을 결정하고 행하기 전에 먼저 여호와 하나님 제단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국가의 중대한 일들을 결정하고 행했던 왕이었기 때문입니다. 여호사밧 왕의 이런 신앙의 모습은 오늘도 우리가 배워야 하는 신앙의 모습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들도 이 땅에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 교회적으로 또 가정적으로 또 사업적으로 또 사역적으로 어떤 중대한 일을 결정하고자 할 때 먼저 이 여호사밧과 같이 먼저 하나님 옆에 나와서 겸손하게 무릎 꿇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예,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 결정하는 이런 신앙의 모습, 하나님께서 보실 때 매우 기뻐하시는 그런 신앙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자 아합 왕은 자신이 데리고 있었던 선지자 사백 명을 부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돈되는 여호사밧 왕이 우리가 전쟁을 나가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뜻을 먼저 물어보자 하고 제안을 하니까 이제 그 아합, 북이스라엘 아합 왕은 그 여호사밧 왕의 제안을 거절하지 못하고 자신이 데리고 있던 선지자 사백 명을 부릅니다. 우리가 길르앗 람을 올라가서 아람과 전쟁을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를 묻겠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선 사백여 명의 선지자들은 모두가 다 한 목소리로 올라가 싸우소서, 하나님께서 길르앗 라못을 왕의 손에 붙이셨나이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특히 선지자 중에서 우두머리 뻘이 되는 이 시드기야라는 선지자는 뿔로, 철로 뿔을 만들어 가지고 그 철로 만든 뿔을 가지고 뿔, 뿔을 가지고 이렇게 찌르는 행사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그 아람 군대한테 이렇게 무찌르고 쳐부실 것입니다. 그러니 올라가서 싸우소서 하고 그렇게 대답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인 여호사밧 왕은 이 선지자들의 대답이 마음에 안 드는지 이들 외에 다른 선지자는 없냐고 다시 그 아합 왕에게 묻게 됩니다. 육 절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 여호사밧이 이르되 이후에 우리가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있지 아니하니까 하니. 그러자 아합 왕이 아직 한 사람 미가야라는 선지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항상 나에게 좋지 못한 예언만 하는 선지자이기 때문에 부르지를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사밧 왕은 그 선지자를 불러서 한번 물어보자고 또 제안을 합니다. 아합 왕은 할 수 없어서 미, 미가야 선지자를 부르게 되고, 그리고 미가야 선지자에게 지금 아합, 아람과의 전쟁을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를 묻게 됩니다. 그러자 미가야 선지자가 아합 왕에게 대답을 합니다. 우리 본문 십육 절 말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내가 보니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산에 흩어졌는데 여호와의 말씀에 이 무리가 주인이 없으니 각각 평안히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이 말씀의 의미는 이스라엘 목자인 아합 왕이 이 전쟁에서 죽게 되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목자 없는 양같이 뿔뿔이 흩어져서 평안히 각자의 집으로 돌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을 듣고 화가 난 아합 왕은 내가 돌아올 때까지 미가의 선지자를 가두어 두고 최소한의 물과 떡만 주라고 명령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아합 왕은 여호사밧 왕과 같이 예정대로 길르앗 라못에 가서 아람과 전쟁을 하게 되고, 그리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아합 왕은 미가야 선지자가 예언한 대로 이 전쟁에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거짓 선지자를 따라서 따라, 따라서 전쟁을 하게 된 아합 왕의 결과는 죽임을 당한, 죽, 죽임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 주시는 말씀은 거짓 선지자들을 따른, 따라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의 결론은 결국은 영원한 죽음과 멸망뿐이라는 것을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으로 경고하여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의 주제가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하는 주제라고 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아합 왕에게 거짓 예언을 한 시드기야, 시드기야 선지자를 비롯한 사백여 명의 거짓 선지자들이 나옵니다. 또 한편으로는 아합 왕에게 자신의 위협, 위험함을 무릅쓰고 그리고 하나님의 참된 말씀을 전한 미가야 같은 참 선지자도 있습니다. 거짓 예언을 한 거짓 선지자들은 사백여 명이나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하나님 그 아합 왕에 전한 참 선지자는 미가야 선지자 한 사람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지금 이 시대에 우리 신앙생활 저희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수많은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있지만은 미가야 선지자같이 죽음을 무릅쓰고 하나님의 참된 말씀을 전하는 참 선지자보다는 오히려 세상 사람들의 비위를 맞추고 거짓 예언을 하는 거짓 선지자들이 그만큼 더 많이 있다는 사실을 저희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참된 진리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생각이나 말로 사람들의 비위를 맞추기 위하여서 사람들의 마음에 좋은 말, 그리고 흡족한 말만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시드기야와 사백여 명의 선지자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입니다. 아합 왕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서 아합 왕의 마음에 드는 좋은 말, 흡족한 말, 그리고 이길 수 있다, 나가 싸우면 승리할 수 있다는 그런 좋은 말만 한 사람들입니다. 우리 예레미야서 이십삼 장 십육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말라. 그들은 너희에게 헛된 것을 가르치나니 그들의 말한 묵시는 자기 마음으로 말미암은 것이요 여호와 입에서 나온 것이 아니니라. 이 말씀에서 보면은 거짓 선지자들은 자신의 마음에서 말미암은 것을 말한다고 얘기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아니라, 여호와의 입에서 나온 말씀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과 생각에서 나온 말씀, 그런 얘기들을 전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을 듣지 말라 하고 예레미야 선지자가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선지자라는 뜻은 히브리어 나비로서 다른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지자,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들 가운데서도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미가 같은 참 선지자, 그리고 시드기야와 사백여 명의 가짜 선지자가 있듯이 지금 이 시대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명을 받았다는 우리 목사들, 선교사들, 전도자들 가운데에도 사실은 참 목사, 참 선교사, 참 전도사가 있듯이 마음 아픈 것은 반대로 가짜 목사, 가짜 선교사, 가짜 전도자도 있다는 것은 실제로 마음 아픈 사실이 아닐 수 없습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받았다고 말하면서 매주일 교회 예배에 출석하고 있는 성도들 가운데서도 참 성도와 가짜 성도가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매주일 교회 예배에 참석하고 있으니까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다, 자녀가 되었다고 착각한, 착각 아닌 착각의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죄송하지만 적지 않은 가짜 믿음을 가진 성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를 중국어로 성투라고 합니다. 성투. 거룩할 성에다가 제자도를 씁니다. 성도란 뜻은 예수님의 거룩한 제자라는 뜻입니다. 오늘 이 시간 내가 지금까지 예수님의 거룩한 제자로서 삶을 제대로 살아왔는지를 자신의 신앙의 모습을 한번 다시 한번 돌아보실 수 있는 우리 은혜가 있으시기를 우리 휄로쉽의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예수님께서도 마지막 심판 때에 교회 가운데서 알곡과 쭉정이를 갈라서 알곡은 창고에 드리고 쭉정이는 불에 태운다고 하셨습니다. 또한 사단이 하나님의 교회 가운데 가라지를 뿌려서 곡식과 함께 자라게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추수 때에는 곡식과 가라지를 갈라 심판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알곡과 쭉정이, 곡식과 가라지는 가라지는 겉모습이 아주 비슷해서 모양이 아주 비슷하기 때문에 우리들의 육신의 눈으로는, 눈으로는 사실은 분별하기가 그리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지막 심판 때 예수님께서 직접 가짜와 진짜를 갈라서 심판하시게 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내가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자기 자신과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 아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스스로가 자신이 지금까지 신앙의 모습을 다시 한번 뒤돌아보시면서 내가 과연 알곡과 곡식의 신앙생활을 해왔는지, 아니면 마지막 때에 불에 타서 없어질 쭉정이와 가라지의 신앙생활을 해왔는지를 스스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기도합니다. 마태복음 칠 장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거짓 선지자들을 양의 옷을 입고 오는 이리라고 하였습니다. 이리는 당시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양들을 가장 많이 해하는 짐승 중에 하나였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겉으로는 양의 부드러운 모습으로, 속에는 양을 잡아먹는 이리의 모습으로 다가와서 양의 무리를 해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진 한번 보여주실래요? 예, 사진 겉에는 양의 순한, 온순한 양의 모습이고 안에는 이리의 모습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이 거짓 선지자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반면에 참된 목자는 자기 양을 보호하기 위하여 생명까지도 드리는 사람이라고 하였습니다. 정말로 참되고 진실된 목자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양들을 위해서 자기 생명까지도 드릴 정도로 사랑하고 섬겨주고 보호해주고 인도해주는 것이 참 목자라는 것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선한 목자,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이 혼탁하고 거짓이 만연한 시대에 하나님께서 필요로 하는 하나님의 종들, 하나님의 선지자들은 바로 하나님께서 맡기신 양들을 생명을 다해 돌보고 그리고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할 수 있는 그런 참목자, 그런 선지자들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고린도 교회들에게 거짓 선지자들을 조심하라고 경계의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 고린도 후서 십일 장 십오 절 말씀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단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대단한 일이 아니니라. 그들의 마지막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아멘. 사단의 일꾼, 거짓 선지자들이 의의 일꾼, 참 선지자로 가장하는 것 그렇게 어렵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들, 사단의 일꾼이 의의 일꾼, 참 선지자로 가장해서 나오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사람들이 듣, 거짓 선지자들이나 사단의 일꾼들은 사람들이 듣기 좋아하는 말, 칭찬하는 말, 축복하는 말, 그들의 마음에 흡족한 말만 해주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들을 참 선지자로 여기고 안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거짓 선지자들, 거짓 목자들이 양의 옷을 입고 의의 일꾼으로 가장해서 하나님의 교회에 들어오고 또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다가가서 그들을 유혹할 때 우리들의 육신의 눈과 마음으로서는 그들을 쉽게 분별하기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마가복음 우리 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행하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을 미혹하려 하리라. 예수님의 이 말씀에서 거짓 그리스도들, 거짓 선지자들이라는 복수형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거짓 그리스도들 그리고 거짓 선지자들, 이 복수형 단어를 사용한 이 말씀의 의미는 수많은 거짓 그리스도들 그리고 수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이적과 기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유혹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일들이 사실은 예수님 다시 오시기 점점 가까운 이 마지막 시대에 점점 더 많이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은 항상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영적으로 깨어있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항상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거짓 선지자, 거짓 목자들의 양의 탈을 쓰고 의의 일꾼으로 가장해서 우리들에게 접근해 올 때 우리들은 그들이 참인지 가짜인지를 분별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감사한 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무엇이 참인지, 무엇이 진짜인지, 무엇이 가짜인지, 무엇이 거짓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하나님의 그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칠 장 십육 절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다시 말씀드리면 그들의 삶의 모습 가운데서 가짜든 진짜든 간에, 거짓이든 참이든 간에 그들의 삶의 모습 가운데서 맺고 있는 열매들을 보면은 참인지 가짜인지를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그 사람의 삶의 모습 가운데서 성령의 열매가 가득한지 아니면 육신의, 육체의 열매가 가득한지를 보면은 참인지 가짜인지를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의 신앙의 상태는 어떻습니까? 성령의 열매가 가득한 삶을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육체의 열매로 가득한 삶을 살고 계십니까? 만일 지금 내 안에 육체의 열매로 가득한 삶을 살고 있다고 생각이 드시면은 지금 당장, 지금 당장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무릎 꿇으시고, 지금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무릎 꿇으시고, 하나님 앞에 나의 육체적인 삶을 회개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의 열매로 가득 찬 참성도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지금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는 이 세대는 거짓의 영인 사단의 영향으로 인해서 진실과 참보다는 거짓과 가짜가 온통 세상을 뒤흔들고 있는 혼돈과 어둠의 세대 가운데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시대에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은 사람의 미혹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하라. 너희들은 사람들의 미혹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하라. 예수님의 이 말씀의 의미는 너희들은 세상으로부터 오는 거짓과 가짜로부터 미혹, 유혹당하지 않도록 영적으로 항상 깨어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항상 깨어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휄로쉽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의 주제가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라고 하였습니다. 우리 모두가 영적으로 항상 깨어있는 은혜의 모습으로 무엇이 참이고 거짓인지, 또 무엇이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잘 분별해서 거짓과 가짜에 유혹받지 않고 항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의 열매로 가득한 참 성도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거짓과 가짜들이 만연한 이 혼탁한 세상 가운데서 내가 영적으로 깨어있어 거짓된 세상과 거짓 선지자들의 유혹에 빠져들지 않도록 항상 깨어 기도하는 은혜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두 번째로 거짓과 가짜들이 만연한 이 세상 가운데서 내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참제자로서 성령의 열매가 가득한 은혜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세 번째로 여호사밧 왕과 같이 우리 교회에서, 가정에서, 사업체에서 혹은 개인적으로 어떤 중대한 일을 결정하고자 할 때 먼저 겸손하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먼저 묻는 은혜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마음을 모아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하나님께서 역대하 십팔 장의 말씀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거짓 선지자들, 참 선지자에 대한 말씀을 주었습니다. 이 지금 이 세대는 참과 참과 진실보다는 거짓과 가짜들이 만연한 이 혼탁한 세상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이런 거, 거짓과 가짜가 만연한 이 혼탁한 세상에서 살고 있는 저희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에 영적으로 늘 깨어 있어서 이 거짓된 세상, 그리고 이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 가짜가 많은 이 세상 가운데 유혹에 빠져들지 않고 항상 하나님의 택함 받은 참 성도로서 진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말씀 붙잡고 세상으로부터는 유혹 가운데서 가짜와 아버지 하나님 거짓의 유혹 가운데서 흔들리지 않도록 저희들의 믿음의 마음을 지켜주시옵소서. 그리고 저희들의 믿음의 가운데에서 아버지 육신의 열매를 맺어가는 가짜 성도의 삶이 아니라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는 하나님 보시기에 보라 바라보실 때 기뻐하시는 참 성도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의 믿음의 삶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여호사밧 왕과 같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에서나 혹은 가정에서 또 사업체에서 또 내 개인적으로 어떤 중대한 일을 결정하고자 할 적에 내 육신의 생각과 마음으로, 마음과 지혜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 앞에 나가서 겸손하게 무릎 꿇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과 은혜를 구하며 기도할 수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세대는 정말 이제 주님 오실 날이 점점 가까울수록 참과 진리보다는 거짓과 그리고 가짜들이 판을 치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들을 유혹하고 신앙의 시험 들게 만들고 그리고 실족하게 만드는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는 혼탁한 시대입니다. 이런 시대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참된 자녀로서, 하나님의 참된 제자로서 예수님 이 땅에 다시 오심을 믿음으로 우리가 지켜나가기 위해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속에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리고 영적으로 깨어있는 은혜의 삶을 통해서 내 안에 육체의 열매가 아니라 성령의 열매가 가득한 그런 은혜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믿음의 모습을 가지고 예수님 이 땅에 다시 오심을 믿음으로 준비해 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오늘 저녁에도 하나님께서 역대하 십팔 장의 말씀을 통해서 이 혼탁하고 거짓과 어려움이 많은 이 세상 가운데에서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기도하지 않으면 무엇이 진짜고 무엇이 가짜인지, 무엇이 참이고 무엇이 거짓인지를 구분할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혼탁한 세상 가운데에서 우리들 사탄의, 사탄의 자녀들은 의의 일꾼으로, 아버지 하나님 또 양의 가면을 쓰고 이 안은 겉으로는 양의 모습이지만 안에는 이리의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자녀들 가운데 들어와서 삼키고자 아버지 하나님 날뛰고 있는 이런 어려운 시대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깨어있지 않으면은 그렇게 가장해서 들어오는 가짜 선지자들, 가짜 목자들, 그리고 가짜 일꾼들을 우리가 구별할 수가 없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영적인 마음을 주옵소서. 기도의 마음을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을 수 있는 은혜의 마음을 주셔서 우리가 늘 영적으로 깨어있어서 무엇이 가짜고 무엇이 진짜인지, 무엇이 참이고 거짓인지를 바로 분별해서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제자의 모습을 가지고 이 어려운 세상 믿음으로 감당하고 이겨나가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신 믿음의 사명 감당해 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